자, 서술형 일 번, 일 번입니다. 자, 첫 번째 이 차 함수인데 절대값 그래프예요. 자, 그러면 인수분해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까지가 일이고 여기까지가 오고 이렇게 되네. 구간이 세 개입니다. 자, 일보다 작은 수 영 넣어봐. 영, 영 넣으니까 마마 뿔되지. 얘가 플러스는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그대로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다가 뭘 넣어봐? 일과 오 사이 넣어봐. 얼마? 뭐 이 같은 거 넣어보세요. 자, 여기다 이 넣으면 얼마 나와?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나오네. 그러면 음수니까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를 달고 부호가 반대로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자, 오보다 클 때 육 넣어봐요. 육 넣어봐. 둘 다 뿔뿔이니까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오지. 그래서 x가 일보다 작거나, 작거나 또는 x가 오보다 크면 그대로, x가 일과 오 사이면 부호가 반대로 나오는 겁니다. 물론 등호를 이쪽에 붙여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요. 자, 이렇게 그래프였는데 y값이 플러스니까 아래가 올라와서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약간 이해 가죠? 자, y절편은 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얘는 일 차 함수예요. 일 차 함수. 자, 그럼 봅시다. 실근의 개수가 에이치케이네요. 자, 음수니까 이렇게 지나면 하나도 안 만나죠. 그럼 영이네요. 영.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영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자, 얘보다 아래에 있으면 없으니까 영이죠. 그래서 여기에다 뭘 넣어봐? 자, 일, 영을 넣어봅니다. 여기다가 일, 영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 k는 뭐가 돼? 일이 되겠죠. 즉 k가 일보다 작으면 자, 만나는 교점이 있다 없다? 영, 영이다 없다. 그래서 에이치케이가 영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봐요. 몇 개야? 한 개, 두 개죠. 두 개. 자, 그럼 이렇게 지나면요. 한 개, 두 개, 세 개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로 지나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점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면요. 하나, 둘, 세 점이고요. 자, 여기 위로 가면 몇 점이야? 한 점, 두 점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점들이 몇 개 있죠? 자, 이 점하고 그 다음에 이 점하고 그 다음에 접했을 때랑 이렇게 세 군데 있겠네요. 세 군데. 자, 먼저 여기 일, 영을 지날 때 아까 그랬죠. k가 일보다 작으면 영 개, k가 여기 일, 영을 지나면 몇 개? 한 개네요. 한 개. 그래서 k가 일일 때는 한 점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봅시다. 여기, 여기 접할 때, 여기, 여기 어디 지날 때? 오, 영을 지날 때. 자, 여기다 오, 영 넣으면 어떻게 돼? k가 얼마? 오일 때네요. 자, k가 오면 몇 점이야? 한 점, 두 점, 세 점이네. 한 점, 두 점, 세 점. k가 오일 때 세 점.
자, 그 다음에 접할 때, 접할 때 몇 점이야? 한 점, 두 점, 세 점이네. 접하는 거 어떻게 해야 돼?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 연립해서, 연립해서 누구랑 연립해야 돼? 이게 위로 볼록하니까 위로 볼록한 거하고 얘하고 얘를 연립해야죠. 이렇게. 음. 근데 K가 얼마 나왔어? K가 사분의 이십구 나온다. 사분의 이십구. 그래서 K가 오 콤마 영을 지날 때 하나, 둘, 셋. 접할 때 사분의 이십구일 때 하나, 둘, 셋이니까 이때 뭘 가져? 이때는 교점을 몇 개? 교점을 세 개 가집니다. 세 개. 자, 그 다음에 만약 얘가 여기 접한 것보다 커버리면 한 점, 두 점이니까 얼마? 사분의 구십이, 사분의 이십구보다 커버리면 몇 점에서 만나? 무조건 음, 하나가 빠졌네. K가 어, 여기 있네요. 자, K가 사분의 이십보다 커버리면 몇 점? 두 점. K가 일과 오 사이도 몇 점? 일과 오 사이도 두 점 나오는 거죠. 두 점. 자, 그 다음에 K가 여기 오하고 사분의 이십구 사이면 몇 점? 하나, 둘, 셋, 네 점. 자, 오와 사분의 이십구 사이면 몇 점? 네 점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뭐야? 교점의 개수. 이게 뭐야? K값의 범위죠. 자, 중요한 점은 한 점, 두 점, 세 점 지날 때 K값을 각각 일과 오, 사분의 이십구 구해놓고 풀면 되는 겁니다.